<laughs> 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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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우와. 와, 되게 잘했어. 한 번 더 할래? 여기 밑에 빨간색 버튼 눌러봐. 잘하고 있어. 출발! 그렇지, 옆으로 출발! 끝! 이야, 다솜아, 어땠어? 또 다른 거 하러 가볼까? 이야, 악당을 잡아라! <clears throat>
나 너 누구야?
여기 빨간색.
왜 나 하얀색이 아니야?
자, 이쪽으로 나와서 쏴, 쏴!
나비야 이리 날아오라라 노란 나비 흰 나비 벌렁벌렁 울어라.
봄바람에 빵끝, 빵끝.
꽃잎도 깐새도 짹짹짹 노래하며 오던다.
출발, 시작! 어이, 아이, 이런. 다들 잘하는데? 한 번 더. 오, 아, 이런. 그렇지, 춤추는 거야. <laughs> 좋아, 좋아. 얍, 좋아, 춤춰. 다솜아, 천천히 많이 먹어. 맛있어요? 다솜아, 다솜아, 맛있어?
아, 아, 뭐야. 아빠 줘야지. 다시, 아, 진짜로 줘. 아. 음, 맛있어. 고마워요. 아, 차갑다, 아, 차가워, 그지? 아, 차가. 아빠.